그래서 이 선수가 지금 아직 링에는 올라오지 않고 있습니다만은 상당히 그 유망주죠.
네.
좀 더 그 오래된 나이가 좀 들은 것이 좀 흠이라고 볼 수는 있습니다만은 하지만은 그 나이하고는 관계가 없고요.
네.
좀 더 그 정신이 얼마만큼 앞서 있느냐. 여기에서 그 세계의 그 타이틀도 그 차지할 수 있는 그런 그 기량을 가진 선수다 이렇게 볼 수 있어요.
네. 이 관광은 경남 남해군으로 오십시오 하는 <laughs> 프래카드를 걸어놓고 그 응원단들이 아주 많이 왔습니다. 이 후원회가 조직이 돼 있다 그러죠?
그렇습니다. 네. 사실은 우리나라의 그 선수들도 저러한 그 후원회가 많이 조직이 돼야 됩니다. 해서 선수들이 그 마음 놓고 운동을 할 수 있는 그런 그 훈련 그런 기술 개발 이런 것이 그 돼야 되겠죠.
예, 이 남해는 뭐 소개를 하지 않더라도 그 남해 대교로 아주 유명한 그 섬 아니겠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그 섬에 유자가 많이 나죠. 이 남해 가면은요.
네.
그 남해 출신의 김봉철 선수 많은 그 고향에서 좀 멀리서 오셨거든요.
지금부터 오늘의 하위전 실시작 선수를 소개하겠습니다.
네, 그렇죠. 네.
응원단들이 어떤 경기를 벌이는지.
범커 남해체육관 소속 57kg 500g 김봉철,
김봉철 선수 남해체육관 소속 28살 1m 70 57.5kg 33전 31승 1무 1패 19K의 전적을 가지고 있습니다.
57kg
이와 김봉철 선수와 맞싸울 토렌스 브라운 선수가 소개됩니다.
브라운.
토렌스 브라운 선수 27살 1m 73 17전 16승 1패 7KO의 전적을 가지고 있습니다.
다음은 본대회 심판 명단입니다. 부심 조관식, 부심 김재봉, 부심 유관수, 주심 정대은.
토렌스 선수도 57.5kg 체중 똑같습니다. 부심의 유한수, 김재봉, 주심은 정대은. 뭐 국제 심판으로 아주 유명한 분이죠.
그렇습니다.
네, 세계 무대에서 주심도 하고 하는,
WBC 쪽에서 많이 그 알려져 있는 사람이죠.
네, 세계전 주심도 많이 했고, 네, 부심도 많이 했던 그 아주 훌륭한 심판입니다.
남해 자선 미국 종합철기장 차정원 대표로부터 결선을 경력이 전달되었습니다. 아울러 신동건설 임재웅 씨로부터 역시 경력이 전달되었습니다.
네, 김봉철 선수 이 브라운 선수를 맞이해서 과연 어떤 경기를 펼치는지. 브라운 선수는 또 키가 큽니다. 그리고 이 브라운 선수를 데리고 온 분은 아까도 잠깐 말씀드렸지만은 전 동양태평양 주니어 라이트급 챔피언을 했던 최문석 씨 아닙니까?
네, 상당히 일치가 크죠. 그렇습니다.
네, 최문석 씨가 지도를 하는 브라운 선수. 또 최문석 씨 지금 얼굴이 보이죠? 이 최문석 씨 동양태평양 주니어 라이트급 전 챔피언입니다.
네.
정말 권투 잘했죠.
네, 복싱 아주 이쁘게 했죠.
네,
강력한 그 파워도 갖고 있었고요.
네, 그 펀치 파괴력도 있고요.
네.
네, 예, 김봉철 선수가 과연 어떤 경기를 펼치는지 브라운 선수와 1회전 시작됐습니다. 우리나라의 김봉철 선수와 미국의 브라운 선수의 경기입니다. 10회전 경기 중 1회전 시작됐습니다. 키가 약간 큰 브라운. 아무래도 뭐 미국 그러면은 권투의 본고장이라고 할 수 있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네.
네.
우선 자세가 어떻게 하지 않습니까?
네.
어떻게 잔뜩 웅크린 자세에서 스트레스를 많이 날리네요.
네. 네. 김봉철 선수는 말면 이제 노장이니까요. 33번을 싸웠습니다.
김봉철 선수는 이제 오래간만에 링에 올라오기 때문에 서두를 필요성은 하나도 없어요.
네. 네.
그러니까 힘에 대한 안배.
네.
노장 선수이기 때문에 잘 알겠죠. 차근차근히 풀어가야 되겠죠.
그렇죠. 링 위에서의 뭐 해결책이라든지 이런 것은 뭐 본인이 다 해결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는 선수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김봉철. 네, 1회전 아주 신중하게 경기를 운영하고 있는 김봉철 선수입니다. 그러나 이 브라운 선수도 이 본고장에서 왔기 때문에 수비는 잘해야 됩니다. 이 김봉철 선수요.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매에는 펀치하고 비례해 볼 수 없지 않습니까?
네.
정확성 있는 펀치를 두세 개를 허용한다면은 다운될 수 있는 가능성은 충분히 있는 것이 복싱이기 때문에.
보니까 이 브라운 선수의 발놀림이 아주 좋습니다. 가볍게 놀리는데 과연 그 저 빠른 발을 김봉철이 잡을 수 있을는지. 네, 격돌합니다. 1회전. 브라운 선수가 1회전 시작하자마자 그 큰 펀치를 몇 번 날리죠.
네.
네.
김봉철 선수의 쇼프로 상당히 좋았습니다.
네.
연결성이 됐었는데요.
네. 네, 브라운 계속 왼주먹을 던집니다. 접근전을 시도하고 있는 김봉철. 네, 밀어붙이고 있습니다. 김봉철도 33번 가운데 19번의 KO승을 거둔 주먹 뭐 괜찮습니다.
네, 파워가 있죠.
네, 파괴력이 있는 주먹입니다.
파워가 있고 이제 브라운 선수는 엊그저께 왔기 때문에 조금 시차에 좀 문제는 있을 거예요.
네, 그렇죠. 그게 조금 문제지만 빠른 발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김봉철 선수 밀어붙이고 있습니다. 1회전에서 격돌하고 있는 김봉철. 네, 라이트 스트레이트 오랜만에 한번 적중시키는 김봉철. 김봉철의 얼굴이 아주 붉어졌습니다. 이 스트레이트 많이 맞았거든요.
네, 그렇습니다.
네, 좀 맞더니 김봉철이 접근전을 시도하고 있습니다. 네. 허리가 아주 좋습니다. 이 브라운 선수.
네, 브라운 선수도 유연성이 상당히 좋은데요.
네.
1회전 끝났습니다. 여기는 충주체육관입니다.
게토레이 제일제당.
2회전 시작됐습니다. 김봉철 선수와 토렌스 브라운 선수의 경기입니다. 2회전 나오자마자 레프트를 계속 던지는 토렌스 브라운. 흰 경기복을 입고 있는 선수가 우리나라의 김봉철, 빨간 경기복의 토렌스 브라운 선수입니다. 김봉철이 대주면은 곤란합니다.
네. 복싱이라는 것은 그 움직이는 그 상태이기 때문에 개선은 그 득이 있을 수가 없죠.
네. 네. 경상남도 남해 출신의 김봉철. 정말 후원회 많은 응원단이 와서 지켜보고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선수도 조금 부담은 되겠죠.
그렇습니다.
자기 고향에서 더군다나 후원해주는 분들이 말이죠. 대거 <laughs> 와서 격려를 해주고 있는데 좋은 경기 보내야 되겠다는 그 욕심이 또 앞서게 되고 말이죠.
네. 이제 그런 것은 이제 마음가짐인데요.
네.
상당히 그 선수들은 그 개의치 않는 그런 것을 그 트레이너들은 원하고 있습니다만은 선수 자신이 이제 그 몸이 굳어지는 그런 모습들을 많이 봤죠.
네. 네. 네, 레프트 치는 김봉철. 김봉철 거리 좁혀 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발이 빠른 토니 브라운. 브라운 선수는 허리가 아주 유연합니다. 네, 밀고 들어가는 김봉철. 레프트 던지는 김봉철. 아, 전 너무 많이 숙입니다.
네. 브라운 선수가 그 허리가 좋기 때문에 펀치적으로 급수시키지 않습니까?
네. 그렇죠.
맷집도 뭐 원만한 선수 같은데요.
네.
김봉철 선수한테 좋은 것도 많이 허용했습니다만은 잘 버티고 있네요.
네. 접근전 시도하고 있는 김봉철. 저렇게 접근했을 때 복부 공격을 좀 했으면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김봉철. 그런데 이 흑인 선수들이 대개 그 팔이 길어요.
네.
우리나라 사람보다는 팔이 길기 때문에 팔로 전부 완전 커버가 돼요.
그렇습니다. 네, 완전 커버링이라고 볼 수 있죠.
네. 그래서 거리 좁혀 들어가고 있는 김봉철. 김봉철이 장기전에도 대비를 해야 됩니다.
네.
네. 레프트 치는 브라운. 다가서는 김봉철. 네, 스트레이트 김봉철. 네, 허리로 다 김봉철의 주먹을 피하는 브라운입니다. 네, 크게 치는 브라운. 코너 쪽에 몰려 있습니다. 그러나 김봉철도 좀 정타를 쳤으면 하는 그런 생각이 드네요.
네.
워낙 허리가 유연하니까 잘 맞히지 못하지만 2회전
그렇습니다.
안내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끝났습니다.
이 경기가 끝나면은 기타면서 방금 선수의 공연과 또 이병헌의 공개 촬영이 있겠습니다.
이 김봉철 선수가 말이죠. 이
아울러 계속해서
브라운 선수의 허리가 너무 유연하니까 제대로 정통으로 맞추질 못하는데 조금은 그 정리를 했으면 하는 생각이 들어요. 보시죠.
네. 그래서 이 브라운 선수는 그 라이트에 대한 경계를 많이 하는 선수입니다.
네.
오른쪽으로 많이 그 추구를 해서 수구리는 선수인데 저러한 선수에게 그 펀치가 허용될 수 있는 자세는 레프트 쪽이요.
네.
레프트 잽 또한 레프트 훅, 몸통 쪽, 레프트 어퍼컷 뭐 이런 것이 많이 허용이 될 수 있는 그런 선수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네. 다가서고 있는 김봉철입니다. 레프트 던지는 브라운. 네, 만만치 않습니다. 이 브라운 선수의 자세는 약간 웅크린 자세예요.
그렇습니다.
네.
그러니까 그 엉거주춤한 자세.
네.
하지만은 그 경쾌하게 그 후드와 레프트 스트레이트, 원투 스트레이트 상당히 좋지 않습니까?
네.
그러니까 저런 것도 주의, 정대훈 주심이 그 주의를 시켜야죠.
네.
저런 것은. 앉았다 일어났거든요.
네.
그러니까 저런 것은 안 되죠.
3회전 경기 진행되고 있습니다. 다가서고 있는 김봉철 라이트. 예, 김봉철이 좋은 걸 때릴 때마다 그 남해에서 온 그 응원단이 <laughs> 박수를 치고 합니다. 네, 라이트 어퍼. 저 어퍼컷을 조금 더 던졌으면 하는 그런 생각이 드네요. 네, 밀고 들어가는 김봉철.
네. 이 저항력이 강하거든요.
네.
브라운 선수가 그 공격을 받고 지친 것 같습니다만은 그 원투 스트레이트 강하기 때문에 김봉철 선수도 아주 그 주의를 해야 되겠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 그 욕심을 부리는 공격의 그 패턴만 찾아가서는 안 되겠어요.
네.
강약을
네, 레프트 라이트 김봉철. 저기서 조금 그 폭발적인 그 주먹이 나왔으면 그런 아쉬움이 있네요. 계속 거리 좁혀 들어오고 있는 김봉철. 예, 대개 그 선수들이 세계 타이틀 전초전 하면서 실패하는 경우가 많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예.
우리나라의 이제 대표적인 선수라면 이제 이상호 또는 뭐 김치복 선수인가요?
네. 네.
유선수,
뭐 여러 선수가 있는데 이
황충재 막 이런 선수들 실패를 했죠.
전초전에 그 부담이 많이 가는 거죠.
네.
김봉철도 그런 그 부담을 갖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복싱은 이제
네, 복부 공격하는 브라운.
저렇게 김봉철 선수가 지금 돌아서고 있습니다만은 저것은 안 되죠.
네, 네.
정대훈 주심이 어떤 제스처를 해주기 전까지는 경기를 할 수 있는 자세로 돌입해 있어야 됩니다.
다가서고 있는 김봉철.
복부 공격하는 브라운. 다가서는 김봉철. 3회전 경기 끝났습니다. 여기는 충주체육관입니다.
나를 만드는 건 결국 나 자신이다.
4회전 경기 진행되고 있습니다. 김봉철 선수와 토렌스 브라운 선수의 경기입니다. 레프트 던지는 토렌스. 네, 밀고 들어오는 토렌스입니다. 허리가 유연한 토렌스. 레프트 던지는 김봉철. 다가서고 있습니다. 김봉철. 4회전 경기 진행됩니다. 우리나라의 김봉철 선수와 미국의 토렌스 브라운 선수의 경기. 흰 경기복이 김봉철, 빨간 경기복이 토렌스. 다가서는 김봉철. 복부 공격하는 김봉철. 그러나 받아치는 브라운. 네, 로프에 기대 있는 브라운. 저렇게 숙일 때 어퍼컷을 치면 말이죠, 못 숙이지 않습니까?
그렇죠. 또한 그 몸통 쪽으로 내려가야 되겠죠.
네.
그러니까 몸통 쪽은 그 면적이 넓기 때문에, 크기 때문에, 예, 넓기 때문에 그 공격을 많이 받죠.
넓기 때문에. 예. 네.
그러나 우위는 그 유연성으로 인해서 펀치력을 흡수시켜 버리지 않습니까? 해서 허용이 잘 안 되고 몸통 쪽으로 내려가야 되겠죠.
다가서는 김봉철입니다. 레프트 김봉철 거리 좁혀 들어오고 있습니다. WBA 주니어 페더급 6위에 기록되는 김봉철 선수. 네, 스트레이트 김봉철. 턱에 적중시키는 김봉철입니다. 저런 걸 계속해서 연타가 들어가야죠.
그렇습니다. 연타를 해야 되는데요.
네.
역시 김봉철 선수도 오래간만에 링에 올라왔기 때문에 힘에 대한 그 안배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네. 네. 몰아치고 있는 김봉철. 저렇게 빠져나오지 못하게 말이죠. 가둬놓고 한번 태풍이 몰아치다 한번 몰아쳤으면 좋겠는데. 그러나 이 브라운 선수가 그렇게 만만한 선수는 아니에요.
그렇습니다. 네, 노련하지 않습니까?
네. 네.
허리의 유연과 디펜스가 상당히 좋은 선수예요.
네, 스트레이트 턱에 적중시키는 김봉철.
네, 좋은 거 맞췄어요.
그러나 뭐 충격받은 것 같질 않아요.
네,
이 브라운 선수.
4회전 끝났습니다. 이 4회에서도 김봉철이 그 많은 공격을 했는데 벌어지겠습니다. 우리나라의 김봉철 선수와 미국의 토렌스 브라운 선수의 5회전 시작됐습니다. 하얀 경기복이 김봉철, 붉은 경기복이 브라운. 다가서는 김봉철. 만만치가 않습니다. 김봉철 선수. 복부를 공격해보는 김봉철. 그러나 기민하게 움직이는 토렌스. 저 엉거주춤한 자세를 취하면 참 까다롭죠. 이 공략하기가요.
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변칙이다 이렇게 볼 수 있는데요.
네. 네, 다가서고 있는 김봉철.
네, 레프트의 그 몸통 쪽이 전혀 그 타이밍을 못 맞춰요.
네, 레프트 훅 턱에, 네, 허리가 유연한 토렌스 브라운. 네, 저 앉았다 일어나면 안 됩니다.
네, 안 되죠. 네.
일어나면서, 네, 마치 옛날에 그 와지마 고이치가 개구리 전법을 하듯 앉았다 일어나는 토렌스 브라운 선수입니다. 저렇게 그 구석으로 갔을 때 가둬놓고 한번 몰아쳤으면은 김봉철 선수가 말이죠.
네. 물론 뭐 공격은 지금 많이 하고는 있습니다만은 역시 브라운 선수가 그 게임 운영을 잘한다고 볼 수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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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이트 훅 김봉철. 다가서고 있는 김봉철입니다. 네, 훅 턱에 적중시키는 김봉철. 이 얼굴을만 공략해가지고는 브라운 선수를 제압하기는 좀 어렵지 않은가 그런 생각이 드네요.
그렇죠. 네. 그러니까 콤비 브로라는 얘기가 나오지 않습니까?
네,
아래 위라는 얘기인데요. 밑과 위, 몸통 쪽과 그 위 쪽으로 간다면은 막 가능하지 않느냐 하는 얘기 나오는데요.
네, 네,
역시 근데 브라운 선수가 허리의 유연성이 너무 좋다 보니까 김봉철 선수의 그 스태미나 안배라고 그럴까요? 막 그 김봉철 선수도 오래간만에 링에 올라온 것이 그 취약점이거든요.
네,
그런 것을 이제 캄프라치 하기 위해서 공격을 그렇게 마음 놓고는 하지 못하는 것 같습니다.
네. 이 김봉철 선수가 힘으로 한번 압도를 해봤으면 하는 그런 생각 드는데, 그런데 이 브라운 선수가 아주 영리하게 경기를 운영합니다.
네.
다가서고 있는 김봉철. 레프트 치는 김봉철.
네, 스트레이트 턱에 적중시키는 김봉철 충격받았습니다. 그러나 맞받아치는 브라운. 여기서 늦춰주지 말고 한번 몰아쳐야 됩니다. 스트레이트 공이 울려서 5회전 경기 끝났습니다.
네.
여기는 충주체육관입니다. 6회전 경기 시작됐습니다. 김봉철 선수와 토렌스 브라운 선수의 경기. 아, 5회 끝날 때쯤에서는 아주 그 좋은 걸 가격했는데 그 기회를 놓쳤습니다. 시간이 없어서요.
네.
김봉철 이제 조금 더 그 공격의 고삐를 당겼음 하는 그런 생각이 드네요.
그렇군요. 6회, 7회, 8회 이것이 브라운 선수의 이제 고비라고도 볼 수 있고요.
네. 네. 일단 충격을 받았었거든요.
네.
그 김봉철 선수의 좋은 주먹을 몇 개 얻어맞고 비틀거렸던 브라운. 네. 다시 밀고 들어오고는 김봉철. 여기서 어퍼컷을 한번 치면 어떨까? 아, 역습으로 나오고 있는 브라운 선수입니다. 맞받아치는 브라운. 김봉철. 다시 밀고 들어가고 있는 김봉철입니다. 코너에서 몰아야죠.
네, 레프트 몸통 쪽이 허용이 됐어요.
네, 라이트. 네, 스트레이트 던지는 김봉철. 약간 비틀거리는 브라운. 경기를 중단시키나요?
네, 그렇습니다.
예, 정대훈 주심이. 아,
관중 입장에서는 아쉽지만은 가깝게 있는 그 정대훈 주심이 잘 판단을 했겠죠.
네, 그렇겠죠. 그 5회 1분 8초에 이겼는데, 네, 예, 5회 끝날 때쯤에서 김봉철 선수의 주먹이 크게 터졌거든요.
김봉철 선수가 6회 1분 8초에 KO됐습니다. 김봉철 선수에게 본대회 명예대장이신 김성길 국회의원으로부터 우승 트로피가 수여됩니다.
네, 김봉철 선수
네.
네,
일단 뭐 경기는 잘 끌어갔어요.
그렇습니다.
네,
네.
계속해서 미니시리즈 16부작 버트
좀 더 그 기대에
네,
드라마 이병헌의
어긋나지 않는 그런 경기는 했다
네,
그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그렇죠.
주인공인
여기서도 계속해서 얻어맞거든요.
아름다운 그녀 이병헌 심은하의 주인공인 그 버트 드라마 촬영이 있겠습니다.
샌드백 맞던 맞았습니다. 더 맞으면은
이 촬영이 끝나면은 여러분들이 기다리는 역도스의 공연을 또 계속 전달드리겠습니다.
건강에 위험이 있겠다. 그래서 정대훈 주심이 경기를 중단을 시켰습니다. 저렇게 허리가 유연한 선수에게
다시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
어떻게 공략을, 선수를 어떻게 공략할 것이냐, 이런 것을 그 김봉철 선수가 좀 생각을 해야 됩니다.
계속해서 미니시리즈 16부작 이병헌과 심은하의 주인공인 버트 드라마 촬영이 있겠습니다. 이 촬영이 끝나면은 역도스의 공연을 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그 레프트 쪽에 레프트 훅 또한 레프트 어퍼컷, 레프트 몸통 쪽, 뭐
끝까지 관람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이런 것을 많이 주문을 해야 되지 않겠느냐 하는 얘기를 했습니다만은 역시 트레이너 입장에서 그 점을 이미 간파해서 그러한 자세로서 게임을 리드를 잘 해 나갔어요.
네. 김봉철 선수는 멀리 그 남해에서 고향에서 온 응원단들에게 좋은 그 보답은 하긴 했습니다.
이제 이것이 그 도약이 돼서 세계 정상을 한번 노크해보는 그런 김봉철 선수가 됐으면 하는 그런 마음이 드네요. 아, 김봉철 선수의 세계 타이틀 전초전 정리를 좀 해주시죠.
네. 김봉철 선수는 역시 오래간만에 링에 올라갔지만은 자기 기량을 충분히 발휘했고 또한 그 팬들은 아쉬웠지만은 정대훈 그 국제 심판이
네. 네. 네.